여러분 안녕하세요. 롱자입니다. 빙하. 여러분 한국 IMF 터집니까? 이제 영상을 만들 때가 된 것 같아요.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외환 위기가 또 터지냐? 아니면은 너는 이런 상황에서 IMF가 또 터질 수도 있는데 왜 집을 사라고 하냐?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신규 클래스 그리고 새로 나온 책 그리고 제 상황 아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응원에 늘 감사드려요. 일단 전 오늘 세 가지로 좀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외환 위기가 터지는 배경. 왜냐면 우리 한번 터졌으니까 97년, 98년에 한번. 그리고 두 번째, 그 이유는 무엇인가? 어떤 상황에서 왜 터졌는가? 그리고 세 번째, 옛날에는 어떻게 됐는가를 말씀드리면은 좀 우리가 준비할 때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첫 번째, 지금 외환위기 얘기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달러가 날아가면 끝인데, 일단 예전이랑 다른 게 뭐냐? IMF가 옛날에 터지기 전엔, 아직 안 터졌으니까 지금은, 예전엔 터지기 전에는 지금보다 경기가 훨씬 좋았습니다. 이거는 댓글을 제가 많이 부탁드리는데, 저희 어른 세대에 많이 부탁드리는데, 지금보다 경기가 훨씬 좋았어요. 먹고 살만했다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지금에 비해서. 그때도 힘들었고 그때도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돈 버는 건 어려웠지만, 제 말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지금보다는 쉬웠다는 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해준 얘기입니다. 지금보다는요. 그러면 그 당시엔 왜 터졌냐? 막 부풀리니까, 사업을 확장하니까, 외국에서 국제머니, 달러를 꺼와서 그 돈을 가지고 국제적으로 확장했어요. 기업들이, 특히 기업들이 많이 했는데, 김영삼 정권에서 금융실명제하고 막 복잡한 좀 스토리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의견이 좀 나뉘긴 하는데, 아무튼 이제 종금사 만들어 가지고 해외에서 돈 끌어와 가지고 막 사업을 확장하다가 이게 이자가 너무 많아지니까 못 갚기 시작하면서 뻥 하고 터진 거예요. 버블이 꼈죠. 새로운 이제 돈 맥이 생긴 거예요. 돈을 막 땡겨와서 막 성장하다가 터지고, 대기업 터지면서 밑에 하청 다 터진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때는 경기가 괜찮았고 기업이 급속도로 확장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엄청난 속도로 돈을 꼬아서 많은 이자를 내다가 감당이 안 돼서 터진 다음에 그게 아래로 쭉 퍼지면서 거기 피고용인들이 다 날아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전까지는 공무원이 그렇게까지 지금에 비해서 인기가 있지 않았지만, IMF가 터진 다음에 안정된 직장, 평생 직장, 공무원이 훨씬 더 인기가 올라간 거예요. 그때는 자영업이나 사업이나 그리고 대기업, 특히 IT 쪽 굉장히 인기가 좋았고 연봉이 높았습니다. 그렇게 잘 나가다가 뻥 하고 터진 거예요. 그럼 지금 상황은 어때요? 지금 경기가 좋아요? 이렇게 안 좋은 적이 과연 있었을까? 어른들이 다 얘기해 주세요. 지금 안 좋다고.
그러면 그때에 비해서 지금 뭔가 버블이 끼거나 막 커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랬다가 쭉 줄어들고 있죠. 힘이 쭉 빠지고 있고 기업들도 문재인 이후로는 그렇게 확장을 안 해요. 왜? 확장하면 큰일 나니까. 기업을 괴롭히잖아요. 기업을 굉장히 눌러서 뭔가 그런 식으로 버블을 쌓아서 성장하도록 내버려 두질 않고 있습니다. 제 말은 이것 때문에 IMF가 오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경기가 안 좋아요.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대기업들의 능력이 없어지면서 외화를 못 갚으면서 외화 위기가 올 수도 있지만 문제는 그때 외화 위기, IMF가 터진 이후로 25년 지났어요, 여러분. 25년 동안 한국은 엄청난 체력을 쌓았습니다. 4,200억 달러를 아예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옆에 일본도 있고 미국도 있어요. 사이만 좋으면 꼬을 수도 있습니다. 사이가 좋으면 상황이 되면이에요. 지금은 안 되는 것 같죠, 아무리 봐도. 근데 예전에 미국이랑 달러 스와프를 두 번이나 했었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불가능한 건 아니고 사실 예전에 IMF 터질 때도 일본이 도와줬으면은 안 왔거나 시간을 끌 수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일본이랑 사이가 안 좋았거든요. 일본은 엔화가 swapping이 되거든요. 저기 미국 달러랑. 걔네 통화 스와프가 돼 있어서 swapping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여기 한국이 만약에 일본이랑 했으면 그것도 되는데 그때 안 해줬죠. 왜냐면 일본이랑 사이가 안 좋았거든요. 다시 얘기해서 그때에 비해서 상황이, 경제 상황 자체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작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25년 동안 준비를 했고 그리고 계속 안 좋아지면서 위기에 대해서 리스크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한 건 맞아요. 그때에 비해서 리스크 준비는 훨씬 더 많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도 그렇고요. 국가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개인들은 뭐 그렇게까지는 모르겠는데 좀 달라요. 그때는 뭐 기업을 위주로 터진 거니까요. 자, 그럼 두 번째로 터진 이유. 쉽게 얘기하면 그때는 기업이에요, 여러분. 국가도 국가지만 기업이에요. 국가가 기업한테 그렇게 하게 해줘서 기업이 그렇게 하다가 뻥 하고 터진 거죠. 근데 기업이 터뜨린 게 맞고 기업이 터지면서 개인과 국가가 같이 날아간 겁니다. 기업들이 굉장히 급속도로 막 성장을 했으니까. 그럼 지금은 뭐예요? 지금 기업들 때문이에요. 이게 차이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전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지금 이 IMF 위기는요, 그냥 이재명 때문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한국 국민들이 IMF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말을 얼버무리면서 돌려요, 이분들이. 지지하니까. 이재명 때문이 아니라 지금 한국 경기가 안 좋지 않냐. 왜 말을 또 뒤로 빼세요? IMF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이재명 지금 미국이랑 막 그렇게 까불고 덤비는 거 외에 한국이 IMF가 지금 왜 터지는데요? 왜 터져요? 지금 정권 바뀐 지 4개월인데 나라 돈을 다 퍼다 써가지고 미래 세대의 에너지를 다 빨아쓰고 있는데 빚을 많이 써서 지금 한국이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아니면은 한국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많이 대비를 해왔고 이게 경제가 많이 성장하고 좋아진 게 아니라 성장 속도는 내려왔고 그리고 뭔가 한국이 좀 애매해졌지만 그래도 리스크에 대해서 많이 대비했잖아요. 많이 위축돼가지고. 그런 상황에서 굳이 지금 예전에 우리 IMF는 엄청나게 확장하다가 터진 건데 지금 그 얘기를 왜 하냐고요. 완전 다른 거예요. 지금 이거는 기업이 아니고 국가예요. 인정해야 돼요. 국가가 터뜨려서 기업이랑 개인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때는 기업이 날아가서 개인이랑 국가가 날아간 거고 완전 다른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재명이 관세 협상이 실패하면서 그 돈이 넘어가게 되면은 해외에서 돈을 빼나갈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IMF를 걱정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전혀 다르죠. 쉽게 얘기해서 완전 모든 게 달라요. 그 전에 원인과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세 번째가 요거긴 한데 세 번째 약간 좀 이따 얘기하고, 만약에 여러분 기업이 터뜨렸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기업이 다 날아가야 돼요. 기업이 날아가게 되면 국가도 날아가고 개인도 날아갑니다. 다 엮여 있으니까 똑같아요. 이거는. 요번에도 국가가 만약에 IMF를 터뜨렸다? 그래도 기업도 날아가고 개인도 날아가요. 그런데 제 말은 자, 이제 세 번째. 이거는 뭐가 다르냐면은 그때는 기업이 터뜨렸죠. 그러면 해결이 되려면 또는 사전에 막으려면 어떻게 했어야 돼요? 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업들이 욕심을 덜 냈거나 기업들이 달러의 빚을 못 내게 만들어 놨거나 정부 정책이, 또는 기업들이 날아갈 애들이 전부 다 날아가고 구조조정을 끝내면은 IMF가 종식될 수가 있는 겁니다. 원인과 결과. 근데 지금은 뭐예요? 이재명이라니까요. 이걸 분명히 반대할 거예요. 그 사람들은 머리가 나쁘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이재명을 빼놓고 IMF가 지금 와야 되는 이유 설명할 수 있어요? 없거든요. 지금 기업들이 뭘 그렇게 활개를 친다고 지금 갑자기 터져요? 아니면 한국 국민들이 지금 달러 빚을 많이 냈습니까? 한국에 달러가 많이 있다니까요. 그 정도면 적은 건 아니에요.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일본이랑 비교해도 경제 규모랑 비교했을 때 적은 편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한번 겪었으니까. 그렇게 세게 때려맞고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그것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 준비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갑자기 왜 IMF 얘기를 하냐고요? 이재명 때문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게 없어지면 됩니다. 또는 터진다고 해도 얘를 없애면 됩니다. 야, 얘를 없앤다고 그렇게 돌아오냐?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건 이제 근거가 있습니다. 지금 아르헨티나가 되게 힘들어요, 경기가. 그리고 정권이 하비에르 밀레이로 우파 정권으로 바뀌었는데 완전 친친 트럼프죠. 바뀌었는데 너무 돈을 퍼주다가 갑자기 바꾸려니까 당연히 이 중간에 과도기가 있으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경제는 살아나고 있다는 분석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는데 하비에르 밀레이 지지율이 문제예요. 이 우파 정권이 10년, 20년, 아르헨티나는 한 30년 가야 돼요. 사실은 제가 봤을 때 완전 썩었어요, 나라가. 아예 국민들 머리가 완전히 설탕에 절여졌다고요. 끝났어요, 거의. 20, 30년은 해요, 제가 봤을 때. 30년은 전 잡고 있는데 이게 중간에 끊어지면 또 들어오거든요. 또 돈 퍼준단 말이에요. 그럼 미국도 골치 아프잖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통화 스와프를 먼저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관세도 10%, 브라질 30%, 50% 이럴 때 아르헨티나 10%, 무비자 입국, 그리고 통화 스와프.
자, 그러면 이재명 리스크죠. 이재명이 날라갔어요. 그래서 트럼프가 오케이, 너네 정상 국가야. 그럼 통화 스와프 해줄게. 야, 너네 지금 외환 위기 올 것 같잖아. 미국이 통화 스와프 해줄게. 너네 위기 지나갈 때까지. 안 끝날 것 같아요? 아니, 솔직히 여러분. IMF한테 돈을 빌리는 이유가 뭐예요? 달러 빌려오는 거잖아요. 미국이 빌려주겠다고. 미국이 빌려준대요. 그럼 끝나는 거잖아요. 이거를 지금 트럼프 탓을 하고 이거를 선동하고 있는 거잖아요. 트럼프가 이렇게 만들었다고. 그게 아니라 한국 정부가 100% 잘못했어요. 이거는. 관세 협상 완전 실패했고 뒤통수 쳤고 배신했고 거짓말했고 와서 선동했고 100% 과실이에요. 트럼프 잘못이 아니라니까요. 트럼프는 관세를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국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를 분석하면 굉장히 재밌는 결론이 나오죠. 첫 번째, 지금 경제 상황만 놓고 봤을 때는 예전에 비해서 성장 속도도 낮고 좋은 분위기도 아니고 먹고 살기 어렵지만 IMF가 터질 이유는 옛날보단 약해요. 옛날보다 뭔가 잘 안 되니까 여러분. 아니 버블이 터지려면 버블이 쌓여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무슨 버블이 있어요 사실. 뭐가 그렇게 잘 되는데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이 달라요. 두 번째, 더 큰 차이죠. 이유가 뭐예요? 이땐 기업이에요. 물론 기업 이 안에는 국가의 책임도 있어요. 지금은 기업이 아니에요. 기업은 IMF 한번 겪은 다음에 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완전 국가입니다. 국가도 아니에요. 이재명. 이재명과 민주당 친구들. 얘네가 책임자예요. 그럼 세 번째, 원인과 결과. 뭘 제거하면 끝나겠습니까? 그때는 기업들이 자중했거나 기업들이 날아가야 끝날 수가 있는 거고, 지금은 이 정치판, 국가, 여기를 똑바로 만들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위기가 터진다고 해도 만약에 이재명이 없으면 트럼프가 도와주겠죠, 사실. 이건 제가 맞출 수는 없지만 아르헨티나를 지금 트럼프가 왜 도와줍니까? 도와주는 거거든요. 적극적으로. 왜 도와줍니까? 이거 이유 될 수 있으세요? 트럼프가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 외에, 친친 트럼프 우파 대통령 외에 지금 도와주는 이유를 찾을 수 있으세요? 못 찾아요. 없거든요. 그냥 그거 하나예요. 아르헨티나 정상화 시켜라, 브라질 견제해라, 이런 식으로. 근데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일본이 정치가 요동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IMF가 올지 안 올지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그런데 배경이 다르고 원인이 다르고 해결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좀 지켜보셔야 되는데, 집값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물론 봐야 되겠지만 집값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IMF가 터졌을 때 한 17개월 정도 갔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KB 보면은 이렇게 많이 안 내려간 것처럼 보이시지만 실제로 당시에는 반토막 밑으로 내려갔어요. 터지면 지옥인 거죠. 근데 그거는 버블이 쌓이다가 터진 거고, 지금처럼 다 지금 대출이 많이 나옵니까? 집을 여러 채 가지고 있습니까? 현금 부자들이 집을 사고 있고 월세도 비싸고 어차피 집은 필요한 건데 예전이랑 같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예전에 한국에 있는 분들은 IMF도 결국 집값을 끝까지 꺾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아요. 이거 엄청납니다, 여러분. 또 터지면 두 번째잖아요. 아, 집값은 회복할 거라는 걸 알아요, 이 사람들이.
물론 또 언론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예전만큼 영향이 있기는 전 어렵다고 봐요. 예전만큼은. 그래서 IMF가 올 확률, 해결 방법, 배경, 그리고 터졌을 때의 효과, 기간을 계산해 봤을 때 이거를 걱정할 바에는 차라리 지금 현실적으로 내 집 마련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계산을 다 해본 거예요, 여러분. 왜냐면 IMF는 제가 옛날부터 공부를 했던 대상이에요. 왜냐면 부동산 때문에 엄청 공부를 했죠. 또 올 수 있나? 중간중간에 IMF 얘기는 제가 부동산에 들어온 이후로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18년 동안에. 항상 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달러 때문에 좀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전 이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고요. 필요하면 좀 더 디테일한 분석은 있습니다만 그러면 되게 얘기가 길어집니다. 그 당시 IMF가 왜 터졌고 어디 어디가 망해가지고 어떻게 됐고 집값이 어떻게 날아갔다가 어디부터 살아났고 전월세는 어떻게 됐고 사람들이 어떻게 했고 이거 되게 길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 이제 공급 건설사가 망하면서 이제 김대중 정권으로 연결된 요게 있는데 그거는 지금 여기서 테마는 아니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매듭을 짓고자 하는데 본인마다 사람들마다 계산법은 다르겠지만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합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지? 이게 IMF가 진짜 터질 가능성이 얼마나 높나? 터진다면 얼마나 오래 갈까? 이유가 제거될 수 있나? 해결이 가능한가? 사전에 막을 수 있는가? 이런 거 다 계산한 다음에 현실적으로 내가 지금 부동산이 필요한가? 집을 사야 되나? 전월세로 가야 되나? 이런 거 같이 계산해 본 다음에 결론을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터질 거니까 옛날처럼 집값이 완전히 뭐 진짜 반값 이하로 내려갈 거니까 사람들 다 망해 나갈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여러 가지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해 볼 필요가 있는 분야예요. 여러분 혼자 아니시니까 목소리 내주시고요. 보이든 안 보이든 제가 앞에서 목소리 내고 있습니다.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도 여러분 늘 응원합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